그게 아니고 힘 빼고 있다가 집어넣고 여기서 탕 나와야지, 그치?
내가 한 장 제껴져서 이 레그 스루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여기 서 있다가 방향만 훅 만들고 이때 팍 나가는 거야. 몸이 막, 나 봐, 몸이 막 이렇게 안 돼 있어.
많이 나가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의 가는 방향을 앞질러서 가, 이렇게 앞질러서. 막혔어. 툭, 툭, 툭. 까지. 이렇게 하면 공이 보여서 뺏긴단 말이야. 공을 숨겨놔. 얘가 들어오네? 안 튀겠지. 그 발 모양을 잘 봐봐. 처음에 드리블을 칠 때 수비수가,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먼저 갈게. 오른손. 수비수가 날 막으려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 발을 이 수비수 바깥쪽으로 이렇게 디뎌 놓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수비수 어떻게 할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있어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있어도 돼. 그 다음에 이 발을 짚어서 이렇게 나가는 연습까지 할 거야. 이렇게 하고 두 번째, 내가 이렇게 발을 내보냈을 때 얘가 반응을 한단 말이야. 얘가 일로 이렇게 가려고 하네? 이제 우리가 맨날 연습하는 걸 하는 거야. 수비수가 가깝잖아. 여기 있으면 뺏겨. 반대쪽 발로 공을 보내. 여기. 이렇게 나오는 연습까지 해. 그때는 몸이 먼저 이렇게 이렇게 틀어지는 게 아니고 방향만 설정하면 돼. 이 사람 봐봐. 뒤에서 봤을 땐 여기야. 얘가 만약에 이 공간을 메꾸지 않고 그냥 가만히 서 있네? 절로 안 가고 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고, 만약에 수비수가 반응을 해. 예상을 했어. 물론 그냥 가도 되는데 그 다음 방향으로 더 확실하게 가는 거야. 여길로 쳐졌네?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이 연습까지 해보자. 그래서 너무 이렇게 가까운 게 아니고, 다 제자리, 제자리 있어. 여기 있어. 여기가 아니고 거기 있어야 돼. 가려고 해봐. 툭. 그렇지. 여기 있으면 뺏겨. 여기 있으면 뺏겨. 아, 발 똑같이. 살짝 틀어. 여기. 그렇지. 여기 있는 거야. 여기. 통과시켜야지 몸을. 다시. 공을 튀겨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발을 밟아놓은 상태에 손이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다가 여기서 튀겨야지. 그치? 왼발이 나가면서 상대방 뒤로 가면서. 아이, 다시 안 됐어. 지금 이렇게 잘했는데 이렇게 몸이 이렇게 멈춰버리잖아, 땅에서. 그게 아니고 힘 빼고 있다가 집어넣고 여기서 탕 나와야지, 그치? 통과해야 돼, 몸이 상대방. 그렇지. 그런 식으로. 약간 빠졌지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근데 일로 와서 내가 한 장 제껴져서 이 레그 스루를 하고 싶은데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어 이게 레그 스루가 바로 되는지 한 번만 이 동작 한 번
그러니까 몸이 내가 절로 간다고 해서 여기 있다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이 발을 팍 밀고 갈 수 있게, 그러니까 방향만 만드는 방향.
이렇게 막고 싶어.
여기 이렇게 여기 서 있다가 방향만 툭 만들고 이때 팍 나가는 거야. 몸이 막, 나 봐봐. 몸이 막 이렇게 안 돼 있어.
많이 나가는 게 아니구나.
봐봐, 나 그냥 이렇게 서 있어. 여기 그냥 이렇게 발만, 방향만 일로 나갈 것처럼 하다가 여기 보, 발로 보, 푹, 푹 이런 식으로.
봐봐, 만약에 남이처럼 좀 터프한 수비수야. 그럼 막 공을 이렇게 체인지할 때 어떻게 해? 남이는 그냥 뒤에서 보고 있지 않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 이거 막 뺏으려고 오지. 근데 봐봐, 뺏으려고 해봐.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내가 나가기가 어려워. 공이 보이잖아. 공이 보여도 상관없어. 뺏으려고 와도 어, 왔네? 팍 부딪히면 돼. 공이 뒤에 숨겨져 있잖아. 이렇게 탁 하는 건 세게 안 해도 돼. 천천히 숨겨놔. 이 사람한테 공이 안 보이게 다리 사이로 숨겨놔. 안 보이잖아. 보여도 뺏으려고 와봐. 이렇게 하면 공이 보여서 뺏긴단 말이야. 공을 숨겨놔. 어, 얘가 들어오네? 어이구, 안 치고. 공이 보여도 얘가 뺏으려고 와도 공을 숨겨놨기 때문에 어, 뺏으러 와. 파울이야. 어, 파울이야. 이렇게 하면 파울. 이렇게 숨겨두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멈춰. 다음으로 가보자. 다음. 이제 이걸로 설정을 하면 돼. 여기든 여기든 일단 제자리에서 설정을 하는 게 1번이야. 그 다음 2번. one 드리블 내지 two 드리블로 얘를 돌파를 해. 나 그냥 가볼게. 천천히. 자, 내가 가는데 수비수가 이제 사이드 스텝으로 따라와. 좀 더 타이트하게 막아줘봐. 내가 다가갔으니까 얘는 여기를 막을 수도 있지만 내 돌파 공간을 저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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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 거란 말이야. 근데 피하지 말고 내 어깨를 상대방한테 갖다 붙여. 이렇게. 탁 막혔어. 그 다음 내가 멈추면 끝이잖아. 그걸로 멈추지 말고 봐봐. 발을 멈췄어. 푹, 푹. 이렇게 빼. 이 사람이 나를 너무 앞질렀어. 나랑 붙지 말고 더 앞질러봐. 이렇게 앞질렀으면 그냥 이렇게 훅 빼면 돼. 그냥 발을 한 발씩 디뎌도 돼. 근데 내가 지금 탁 부딪혀서 공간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부딪힐 때까지 그냥 공격적으로 가. 어, 여기 빡 막혔어. 툭. 그 다음에 이렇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가도 되고 아니면 아까처럼 일로 갈 거야. 어? 안 속았어? 딱 막혔어. 툭. 이렇게까지. 두 번 나가는 거지. 해보자. 못 가게. 그치? 이렇게 확 막아줘야 돼. 그렇지. 더. 연습이지만 확실하게 막아줘. 수비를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이 한 번 일로 갔으면 저기로 절대 못 가게 한 번 다시. 이 사람의 가는 방향을 앞질러서 가. 이렇게 앞질러서. 그럼 얘가 이때 체인지. 응. 봐봐. 만약 이네가 지금 절로 가기로 했잖아. 그럼 너는 저기를 무조건 먹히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랑 같이 가는 게 아니고 너가 이번에 한 번에 탁 막으면 좋겠지만 얘가 빠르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가니까 너는 얘를 이렇게 막는 게 아니고 저 새길로 가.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갈 때 너는 미리 절로 가. 한번 가볼래, 절로? 어, 내가 느려. 일로 가. 이렇게. 그때 얘가 팍 체인지. 이네가 솔직히 그렇게 하면 체인지 드리블 할 필요가 없지. 어, 맞아. 그러니까 얘가 체인지를 할 수밖에 없게 무조건 막아. 아, 너무 느려. 그리고 지금 연습할 수 있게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말고. 이렇게 가면 동작이 읽히잖아. 일로 가든 일로 가든 한번 템포를 만들고 그리고 힘을 만들고. 내가 발을 붙이고 하면은 그렇지. 그러면 얘가 뚫린단 말이야. 수비하는 사람은 그걸 막아줘. 그렇지. 아, 거기서 막히면 안 돼. 잘했는데, 물론 그것도 잘했는데 어깨가 이렇게 된 순간 끝난 거야. 너는 가슴이 앞을 보고 그냥 뚝뚝 가야 돼. 그냥 골대 쪽으로 간다 생각하고. 아예 너무 늦었어. 수비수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여기 체인지 공간이 생겨. 근데 한번 컨택하고 멈춰봐. 이렇게 되면은 체인지 해봤자 이제 소용이 없는 거야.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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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지금. 이럴 때 해야 돼. 이럴 때. 지금 한 짝꿍 그대로 하자. 그대로. 처음 거부터 자유투 라인. 처음에 공을, 그러니까 우리 스크린이 있다고 상상을 하고 수비수를 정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지 말고, 보통은 오른손 자신 있으니까 오른손으로 하겠지. 봐봐. 오른손이니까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사람 바깥에 약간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그럼 얘도 예상을 할 거야. 근데 나는 더 빠르게 가거나 혹은 얘를 한번 절로 가는 척 해봐. 이렇게 밀어놓고 이렇게 가는 거지. 발이 이렇게 가면 안 돼. 이 발을 더 앞으로 밀어놔. 이쪽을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그치? 아니면은 이 사람이 저쪽 공간을 돌파당할 걸 예상을 하면 어떡해? 내가 좀 더 거리를 가깝게 붙여서 이 발을 보여줬네? 여기. 이렇게 가면 되겠지. 레이업까지. 아예. 움직이면서. 공간의 각도를 만들어. 아, 다시, 다시. 내가 이렇게 있으면 어려워. 이게 아니고 얘가 여기 딱 나를 이렇게 막고 있네? 그럼 나는 오히려 가만히 있어. 이렇게 만들면 좋잖아. 그리고 먼 것보다는 가까운 게 좋잖아. 그러니까 내가 저쪽으로 이렇게 다가가. 저기 약간 나랑 얘랑 저기 삼각형 있다 생각해. 저쪽으로 다가가. 그럼 얘가 슬금슬금 오겠지? 얘가 만약에 지금 너무 많이 쳐서 내가 보기에. 그럼 일로 가는 거지. 만약에 덜 왔어. 가는 거지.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지, 각도를. 나쁘지 않아. 잘했어. 자, 바로 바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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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붙여. 더, 더, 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거기서 못하지, 돌파. 나쁘지 않았어. 자, 출발. 아, 잠깐. 아니야. 이게 중요해. 이런 거를 잘 세팅을 해놔야 돼. 세팅. 내가 여기 있고 쟤가 여기 있잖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은 내가 아무리 빠른 돌파를 해도 얘가 예상을 하지. 그냥 힘 빼고 가까이 가. 여기까지 와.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슬슬 긴장할 거 아니야. 얘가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일로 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나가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너무 멀리서부터 하지 말고. 체인지. 다음. 오케이. 자, go. 다음. 긴장하지 말고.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이제 설정을 해. 만약에 이 사람이 보통은 가까이 압박 수비하는 것보다는 뒤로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거리가 멀잖아. 아까처럼 가까이 가도 좋지만 이렇게 하면 수비수가 이제 그 사이에 판단한단 말이야. 어디를 막을지 혹은 거리를 조절. 그러니까 우리 배웠던 거. 거리가 머네? 어떻게? 갖다 붙이던가 스킵 드랍으로. 아니면은 수비수가 막 헷갈리게 수비. 내가 어디로 갈지 모르게 막 헷갈려. 잽으로 흔들어. In and out도 있고 뭐 크로스 잽도 있고. 만약에 거리가 멀어. 여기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은 in and out. 얘를 한번 흔들어. 내가 일로 절로 갈 걸 알아. 발이 밸런스가 절로 그냥 가. 아니 반대로. 내가 뭘 하든 간에 얘가 일로 갈 줄 알아. 그러니까 이 발을 한번 빼줘야겠지. 여기 여기 이렇게 가도 되겠지. 이런 거 해가지고 자유롭게 세 팀, 여기 두 팀 쭉쭉쭉 가보자. 맞아. 밀려났지만 끝까지 해야 돼. 어우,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안 돼. 수비를 좀 더 타이트하게 해보자. 절대 못 지나가게. 한번 탁 부딪혀줘. 블락킹 해줘. 좀 더 여유 있게 해도 돼. 너무 급해. 아니, 처지지 말고. 수비하는 사람 처지지 말고. 탁 틀어 막아. 뒤로 가지 말고. 아, 너무 보인다. 더 수비해줘봐. 더. 뚫리면 안 돼. 이거 너무 다 뚫려. 이거 뚫리는 거 아니야. 잠깐만. 한번 볼 한번 봐. 드리블이 느낌이 없어. 그러니까 그냥 수비 한번 해봐. 이렇게 있어서. 이런 느낌 말고 그냥 한 번에 훅 사라져야 된다고. 내가 힘을 비축해 놨다가 똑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이렇게 훅 가야 된다. 한 번에 확 가야 돼. 근데 지금은 그냥 이게 제자리 드리블 말고 한 번에 훅 길게. 그래서 자세를 낮췄잖아. 그러니까 할 때 그리고 한번 다 공격해봐. 봐봐. 수비할 때도 그냥 얘가 뭐 할지 보지 말고 봐봐. 예를 들어서 얘가 공격을 하려고 진짜 해봐. 내가 얘를 만들어. 얘가 일로 가려고 하네? 틀어놔. 그럼 일로 방향을 바꾸겠지. 다 보이잖아. 이러면 내가 만약에 얘가 일로 왔어. 이렇게 있으면 내가 불리한 거야. 빨리 여기를 틀어 막아서 방향을 바꾸게 만들어야지. 이런 식으로. 그래야 예상을 하지. 그냥 보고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해야지. 그러니까 수비수의 골반을 봐. 골반. 어딜 향하고 있는지. 공격 수비 다 마찬가지야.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자. 앞발, 뒷발 밸런스가 어딘지, 골반이 어딜 보고 있는지. 좋아. 저거는 돌파하기 아주 좋은 자세였어, 수비가.
너무 멀어. 얘가 그럼 일로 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만 기다릴 게 아니고 일로 갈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미리 이 자리를 선점해서 살짝 이렇게, 너가 미리 이렇게 선점을 해야 된다고. 너는 그냥 이거 보고 있어. 이러고. 느리지? 보고 있어 이렇게. 너무 느려. 혼자 해도 되고 적응되면은 짝꿍이랑 같이 해줘. 비하인드를 팍 쳤어. 팍 쳤어. 그치? 아까 컨택. 내가 돌파하다 막혀서 쳤잖아. 이제 여기서 판단하는 거야. 수비수가 가까워. 내가 이렇게 컨택을 했을 때 수비수가 내 쪽으로 막 집중하고 있어. 툭 가까워. 그럼 내가 갈 때 이 사람도 무조건 절로 빠진다고 발이. 그러니까 그때 하는 거야. 내가 발을 밀어놔. 얘랑 거의 어깨가 닿을 정도로. 여기. 이렇게 빠지는 거야. 하다 막혔어. 돌파. 툭, 툭, 여기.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야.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비하인드 치고 막 바로 스텝 백 툭 해도 되고. 동작 연습 처음에 그냥 가던 아니면 레그 스루 하던 막혔어. 툭, 툭, 툭 까지. 드리블을 여기에 쳤잖아, 상대방한테. 이 발에서 이 발로 밸런스가 이동해야 돼. 이렇게. 그때 이제 여기서부터 공을 잡는 거야. 여기 와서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랑 가까워져. 그러니까 약간 안쪽으로 상대방을 밀어놓고 나는 L자 모양이나 V자 모양처럼 빠지는 거야. 상대방 여기 툭 이렇게. 만약에 상대방이 알아차렸어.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치? 약간 그런 식이야. 처음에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공간이 막혀야 돼. 컨택을 하던 아니면 얘가 앞질러 있던 완전 여기가 막혀서 비하인드로 뺐잖아. 그러니까 얘가 원하는 대로 가. 가고 나는 이렇게 빠져. 얘가 원하는 대로 가줘야 돼. 그래야 얘가 훅 빠진다고. 훅, 훅, 훅. 그렇지. 그런 식으로. 비하인드 했어. 상대방이 막아봐, 이쪽으로. 여기를 딱 막았어. 그럼 일로 가고 훅, 훅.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게 스텝 백이 아니고 절로 가고 몸을 이렇게 틀어줘야 돼. 하나, 둘, 둘, 셋, 넷. 마지막에 셋, 넷의 캐치. 어떻게든 끌고 가. 안 뺏기니까 끌고 가서 핸들링하고. 봐봐, 승아 줘봐. 예를 들어서 너 왼손이 안 되니까 여기 막혔어. 이렇게 드리블 치다 막혔으니까 공을 이쪽 공간으로 갖고 왔지. 그 다음에 일단 첫 번째는 돌파야. 이게 수비수가 나랑 가까이 있으면 컨택을 해도 돼. 한번 툭 쳐놔. 그럼 얘가 힘을 절로 준단 말이야. 툭, 하나, 둘. 이게 하나, 둘, 셋, 넷. 좋아. 저렇게 노래하면서 해. 뻔뻔뻔뻔 뻔뻔뻔뻔. 그렇지. 오케이. 던져야지 그거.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따라와. 그게 아니고 너가 지금 일로 빠지잖아. 이 수비수랑 그 다음에 너랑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이 뭘 하나 봐야 돼. 너 돌파했지. 여기. 이렇게. 그래야지 너가 패스도 할 수 있고 그 상황을 봐서 얘가 함부로 너한테 못 와. 내가 돌파를 했잖아. 만약에 오면은 패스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반대를 봐줘야 돼 항상 시선을. 이쪽 공간을 봐. 만약에 이네스가 막으로 가봐. 빠바바박 할 때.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내가 말 안 해도 줬잖아. 본 거야 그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잘한 거야 그러면. 한 개만 넣고 가자. 한 개를 넣어야 돼.
여기서?
응. 아, 없어요. 말도 안 돼. <laughs> 아씨.